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19일 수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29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21절까지를 봉독해 드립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풍랑을 만난 제자를 찾아오신 예수님, 풍랑을 만난 제자를 찾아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오병이어의 사건, 즉 어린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예수께 나와서 예수님은 그것을 들어 축사하시고 5,000명이나 넘는 사람들에게 그 음식을 먹이시는 그 천국의 잔치를 이 땅에서 잠시 보여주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했습니다. 아, 우리의 먹는 문제는 이제 저분을 왕으로 세우면 해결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붙잡아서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그런 장면에서 끝이 나고 예수님은 오히려 홀로 산으로 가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일어난 일이죠. 이제 해가 저물었을 때 거기 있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먼저 제자들을 바다로 배를 타고 건너가게 하시고 본인은 다른 성경에 보면 또 기도하시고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요. 어쨌든 예수님은 먼저 가지 않고 제자들 먼저 배를 태워 보냈는데 그 제자들이 호수 한중간에서 큰 광풍, 파도가 일어나면서 배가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성경의 복음서를 보면 막 그 광풍이 일어서 자기들이 이제 죽게 생겼다, 이런 장면이 나타나고요. 두 장면이죠. 여기는 예수님이 걸어오는 장면이고 또 한 장면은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다가 예수님은 주무시고 광풍이 일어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두 사건은 다른 장면이지만 어쨌든 그 갈릴리 호수가 한 번씩 그렇게 바람에 의해서 호수인데 바다처럼 그렇게 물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18절에 보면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그래서 자기들이 전진할 수도 없고 후진할 수도 없고 막 바람이 불면서 계속 그렇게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막 두려워해요. 다른 성경에 보면 막 유령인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자기들하고 늘 같이 있었던 예수가 물 위로 걸으려고는 생각을 못 하신 것이죠. 그랬을 때 예수님이 오늘 내니 두려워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광풍 또 어려움을 만났을 때 주님이 우리를 찾아온다는 것은 이미 그 두려움과 공포가 끝이 나기 시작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언제든지 우리가 주님을 찾지는 않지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해결할 수 없는 병이라든가 사고라든가 사건이라든가 그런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는 주님을 찾게 되지만 주님이 눈에 안 보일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이미 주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걸어오시고 배로 오시고 또 우리 속으로 오는 것처럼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또 평안하라, 안심하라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이걸 반대로 생각해보면 인간의 마음속에는 늘 두려움이 있고 공포가 있고 걱정이 있고 염려가 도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홀로 잠시만 깊이 생각하면 염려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홀로 있다 보면 염려합니다. 미래를 염려하고 자녀 교육을 염려하고 자기의 노후를 염려하고 또 직장에서 내가 어느까지 직장을 다닐 수 있을지 이런 걱정하고 사업을 하는 분들도 이번 달은 잘 됐지만 또 다음 달은 어떨지 이 염려하는 것이 대부분의 인생인데 예수님은 늘 하시는 말이 안심하라 그래요. 염려하지 말라 그래요. 염려는 그냥 내일 하고 오늘 염려로 족하다 그러시고 또 오늘 제자를 찾아와 두려워 막 파도가 일고 바람이 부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요. 상황이 아직 끝이 안 났는데도 예수님이 오시자 말자 하는 말은 두려워하지 말라. 또 부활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나서 제자들이 두려워서 방에 떨고 있을 때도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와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평안하냐? 샬롬? 이 말을 하십니다. 저 여러분에게도 주님이 이 시간 만약에 눈에 보이듯이 찾아온다면 평안하냐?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속에 어느 나이 이상이 되고 나면 늘 염려죠. 염려를 안고 사는 것이 이게 인생입니다. 근데 주님은 그 염려를 걷어가십니다. 자기가 십자가를 지셨다고 이야기하시면서 내 밑에 와서 짐을 내려놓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는 쉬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아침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제가 대신 이렇게 전해드리는 것은 어떤 말을 하고 싶으냐? 여러분, 평안하시라고 말씀하고 싶습니다. 또 걱정을 좀 내려놓으라고 말씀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만 아니라 제 마음속에도 주님이 지금 하고 있는 말씀이시죠. 여러분, 주님이 곁에 계시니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오늘은 평안을 누리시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보면요, 예수님을 찾는 무리들의 모습을 또 보게 됩니다. 이처럼 예수님과 함께 갔던 제자들 말고 그 또 예수님 따르던 무리에 대해서 그냥 누구라 지칭하지 않고 그냥 함께 묶어서 무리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자와 무리가 완전히 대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23절에 보면요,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에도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이 무리들이 오병이어의 그 기적, 그 들판의 기적을 맛보고 나서 막 예수를 계속 찾아다니는 거예요. 자기들이 왕으로 삼아야 되고 저 사람을 따라다니면 이제 먹는 일은 걱정, 염려가 없다. 그러면서 막 왕으로 삼으려고 그러고 또 쫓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배 타고 안 갔는데 제자들이 먼저 갔는데 막 여러 이야기가 우왕좌왕 하다가 보니까 배가 없는 거예요. 아, 제자를 먼저 보내고 예수님도 거기 있다는 소문을 듣고 무리들도 배를 타고 건너편에 가서 예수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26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그래서 예수님을 표적을 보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려고 따라오는 게 아니고 떡을 먹고 배불렀던 기억 때문에 따라온다는 거예요. 또 예수님만 쫓아다니면 먹고 사는 문제는 무조건 해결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교회에 가서 그냥 복받고 내 하는 일이 잘 되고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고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만 그것도 2차적인 문제지 1차적인 것은 내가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고 구원자이시고 또 내 영혼을 책임질 주인이신 것을 믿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이 우리 신앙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가 배불러서 지금 따라다니는 것이지 내가 그리스도라고 제대로 알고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7절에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인자는 예수님이 자기를 표현할 때 주로 쓰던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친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한 아들이라는 것이죠. 그러시면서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썩을 양식은 뭡니까? 먹고 배부르는데 또 좀 있으면 배 꺼지고 또 배설을 해야 되고 또 먹어야 되고 이런 양식을 위해서 애쓰고 힘쓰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그럼 일하지 말라는 거냐? 그 말씀이 아니고 오늘 이들이 추구하는 것에 대해서 추구하는 걸 바꿔주려고 하는 것이죠.
늘 먹고 사는 문제만 막 집착해서 살다가 보면 하나님의 일들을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도 잊어버리고 교회의 일도 잊어버리고 신앙도 잊어버리고 자기 그 사업이나 일에 집중하고 몰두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까맣게 잊어버리는 그런 행동을 하지 말라는 것이죠. 오히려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즉 말씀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고 예배를 위해 또 자기와 하나님의 개인적인 묵상과 그 관계성, 또 기도의 시간들, 이런 것들을 확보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양식은 인자가 준다. 예수만이 이렇게 참 영생에 썩지 않은 양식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 불러놓고 성만찬 하실 때도 그 떡을 나눠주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살이다. 또 포도주를 나눠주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피다. 그러면서 내 피와 내 살을 먹고 마셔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예수를 먹고 마시고 누려야 합니다. 그 말은 바로 예수의 그 말씀을 나의 것으로 양식으로 여기고 그것을 먹고 그것을 참된 음료로 여기고 마시고 그럴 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영생과 평화를 이 땅에서도 이미 누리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머문다는 것, 또 그리스도를 양식으로 삼는다는 것은 구약의 출애굽했던 백성이 만나를 통해 광야를 지나왔던 그 일생을 만나를 먹고 살았던 것처럼 우리의 영혼은 그리스도를 먹고 자라고 성숙하고 또 평화를 누리고 영혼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의 양식은 먹고 배설하는 것으로 끝이 나고 결국은 이 썩을 몸뚱아리를 위해 일하는 것밖에 안 되지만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오신 양식인 예수를 먹으면 우리도 그 양식을 따라서 우리 체질이 바뀌고 우리 인격이 바뀌기 때문에 영원한 것을 먹어야 영원한 존재로 변화되는 것은 당연한 이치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영생의 양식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리들은 오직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걸 위해서 예수를 왕으로 삼으려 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몸을 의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히려 힘없고 연약한 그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따르던 그들과 함께 영원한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면서 그들을 또 영생하는 존재로 변화시키고 또 믿을 때 구원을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은 또 무엇인가 이렇게 예수님 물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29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참 놀라운 진리입니다. 너희들이 막 어떻게 해야 영생을 받고 어떻게 해야 하나님 일입니까? 이러는데 뭐 이것저것 하려고 공로를 세우려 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면 예수님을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예수를 믿으라고 누군가를 전도하고 복음을 전할 때 그건 이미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 땅을 떠나갈 때가 있을 것입니다. 육체로 살 때가 있고 또 육체를 벗고 영원으로 나가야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체가 있으면서도 이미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양식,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양식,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먹고 마시면 우리도 영원한 존재로 연합되어서 영원한 세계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양식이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가 보통 건강을 위해 다이어트 할 때도 뭐 체질을 바꿔라, 또 먹는 걸 바꿔라 이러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도 먹는 양식을 바꿔야 돼요. 세상의 논리를 먹고 마시고 또 이 땅에 바벨탑을 쌓듯이 그 자기 욕망을 먹고 마시고 그러면 안 되죠. 하늘로부터 오신 순수한 양식, 영생의 양식인 그리스도를 먹고 마실 때 그분과 같은 몸과 마음으로 변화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구원 이후에 일어나는 성화의 과정이라고 또 좀 신학적으로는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제자인가? 아니면 이 예수님 자기 욕망을 위해서 예수를 따라다니는 무리에 속하는가? 이것을 잘 생각해 보시고 제자의 삶으로 나아가서 영원한 양식인 예수님을 먹고 마시고 누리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풍랑이 이는 바다를 걸어오셔서 두려워하는 제자를 잠잠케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잠잠케 하여 주시고 또 두려워하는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이 자기 욕망을 따라다니는 이 무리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영원한 양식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시고 누리고 그분의 말씀을 내 인생의 양식으로 삼고 또 그것을 먹고 마심으로 그리스도처럼 변화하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